힘은 어디서 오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8편의 주제를 말한다 그러면 제목과 같습니다. 힘은 어디서 오는가 그런 겁니다. 힘이 있어야 되는데 힘이 어디서 오는가 그 출처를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어떤 형제하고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힘이 필요한 남자다 뭐 그런 식의 얘기였습니다. 되게 바빴답니다. 그리고 피로가 쌓이고 뭐 사는 게 힘들잖아요, 가장으로서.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지쳐가지고 나중에는 견딜 수가 없어서 그 부모님들이 이렇게 캠핑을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캠핑을 많이 가서 가족끼리 캠핑을 가자. 그래서 가까운데 캠핑을 가게 되었답니다. 근데 캠핑장에 막 갔더니 갑자기 무기력감이 밀려오고 이제 좀 긴장을 풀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팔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텐트를 못 세우겠더래요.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자기가 끌고 갔는데 아내와 아이들이 그 초등학생인데 걔네들이 텐트를 설치했다. 그 순간에 너무 초라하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진짜 힘을 못 쓰겠더라는 거예요. 힘없는 남자의 초라함, 힘이 필요하다, 너무 부끄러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래, 오랜 기간 동안에 그 침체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순간적인 그런 번아웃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 아내가 나중에 얘기하더라고요. 되게 그때 힘들어했다고. 근데 이유를 모르겠다고. 이유 모르는 그런 무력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다 회복이 됐습니다. 새벽기도 나오면서 다 회복이 돼버렸어요. 힘이 필요합니다. 국가도 그렇죠. 국가도 힘이 없으면 휘둘리고 불안해집니다. 나라 이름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저는 어렸을 때 궁금했던 게 뭐냐면 울잖아요. 울면은 자꾸 저한테 그래요. 그 뭐 일본 순사 온다. 나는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그래서 계속 울었어요. 예, 일본 순사 온다. 순사가 뭐야? 근데 저보다 좀 앞선 세대는 여기 웃으시는 분이 한 58년쯤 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무서운 것 같아요. 약간 기억이 있는가 봐. 저는 기억이 전혀 없어요. 근데 호랑이 온다 그래도 오는 애가 일본 순사 온다 그러면 뚝 그쳤대요. 이유가 뭐냐? 일제시대 때 일본 순사는 즉결 심판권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말 타고 다니면서 키는 조그만한 들이 말 타고 다니면서 두 가지 할 수 있었어요. 재판 없이 조선인이라 그러면 3개월 동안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었어요. 재판 없이. 그러니까 일본 경찰 순사의 정결권이에요. 3개월 동안 그냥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100엔까지 벌금을 매길 수 있는데 1엔당 한 대예요. 그러니까 채찍 같은 걸로 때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막 지나가면서 길 비켜하고 막 때렸대요. 그러니까 일본 순사가 오면 그 채찍 뭐 살 좀 떨어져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무서웠는가 봐요. 이거 듣고 난 다음에 제가 화가 나더라고. 나라가 힘을 잃어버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여기 지금 어르신들 가운데 일본 순사 온다 그래서 울음 그쳤던 분도 계시죠. 그 나라가 힘이 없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죠. 힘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크리스천들도 이렇게 섬길라 그러다 보면 섬김에도 은혜의 힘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섬김이 뭡니까? 희생하고 손해봐야 되는 건데 1만 달란트 은혜의 힘 받아야 우리가 100데나리온 손해보고 희생할 수 있는 거다. 누누이 설명을 했죠. 또 크리스천들도 믿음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마귀의 유혹과 핍박에서 이길 수 있고 견딜 수 있겠죠. 그리고 믿음이라는 게 잘 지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여튼 여기저기 영적인 힘, 비롯해서 모든 힘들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힘의 출처가 어디냐? 명확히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 있다고. 그러니까 모세의 노래가 핵심이에요. 출애굽기 15장 2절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내 노래, 구원 되신다. 세 가지요. 힘과 노래와 구원. 오늘 핵심이 그래서 7절입니다. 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기 보니까 힘이 나오고 또 기뻐해서 노래가 나오고 또 8절 보니까 구원의 요소로다. 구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세의 노래가 모든 기도의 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고 노래고 구원 되신다. 이게 뭐 도처에 약간씩 붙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내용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여러분의 힘을 삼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딴 데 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 한동안 이런 말이 유행을 했습니다. 그게 최선입니까? 뭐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했다 할지라도 그게 최선인지 아닌지, 최선 아니면 안 된다, 뭐 그런 식의 말들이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제 기억에는 그게 최선입니까? 이게 유명했던 이유는 우리나라에도 왔던 분이기도 한데 꽤 오래된 분이죠. 지미 카터. 지미 카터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미국이나 영국은 우리나라는 육군을 최고로 치는데 이게 앵글로색슨 계통등은요 해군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귀족들은 다 해군 가요. 그리고 좀 잘난 집안들은 다 해군 간다고. 해군 갔습니다. 지미 카터도. 해군 상관, 자기 상관이 린 오버 제독이었어요. 제독. 그 장교 임명장을 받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 임명장 주면 되는데 이 제독께서 잠깐 물었다 그러죠. 뭐 전술도 물어보고 해양술도 물어보고 사격술도 물어보고 그런 거에 뭐 공부했으니까 띄엄띄엄 얘기할 수 있는데 또 사적인 얘기들 뭐 음악과 문학 뭐 이런 교양에 관한 것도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뭐 대답 잘 못하는 거 봐요. 젊었으니까 20대니까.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묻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적 몇 등인가? 해군사관학교에서 성적 몇 등인가? 그건 좀 자신만만했대요. 802명 중에 59등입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800명 중에 50등이면 잘한 거죠. 59등입니다. 자신 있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제독께서 얼굴 표정이 별로 좋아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뭐 이런 교만한 놈이 다 있어. 뭐 그런 표정을 지으면서 그때 했던 말이 그게 최선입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그때 아닙니다. 그랬더니 다그치더라는 거예요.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나?
이게 자기가 그 장교로 임명받으면서 임관하면서 가장 충격적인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미 카터는 평생 자기 귓가에 맴도는 소리, 그게 최선입니까? 좌우명이 최선을 다하자, 뭐 이런 거였다라는 거예요. 최선. 이게 그 다음 세대 우리나라에 지미 카터 이후에 영향을 줬던 거는 2000년대인 것 같아요. 그 현빈이 나오는 드라마 시크릿 가든, 그 무슨 뭐 부잣집 아들 같은데 뭐 맨날 그게 최선, 잘생긴 애가 맨날 그게 최선입니까? 그래서 또 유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얘기예요. 제가 볼 때 이게 현빈 시대 얘기인데 그때 이런 거 우리 강단에서 굉장히 유행했던 예화 중에 하나였는데 어떤 아이가 장난감을 옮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리니까 힘들죠. 꼬마애니까. 그랬더니 되게 힘들어하니까 아버지가 물었다라는 거예요. 너 왜 다 힘을 쓰지 않니? 그랬더니 꼬마애가 나 지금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빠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네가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 곰곰이 생각해봐. 네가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 내가 죽을 힘을 다해서 옮기는데 최선을 다했지. 뭐가 최선이야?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했던 얘기가 유명하죠. 왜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니? 너의 최선은 네 힘이 아니라 아빠의 도움을 구하는 거야. 그렇게 유행했던 얘기인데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죽을 힘을 다해서 뛴다고 해서 최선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대신 하나님께 힘을 구하는 것, 그게 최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최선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게 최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7절 뒷부분 다시 보십시오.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이게 사실은 줄거놓고 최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는 것이 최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하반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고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노래가 나오고 8절 뒷부분에 보니까 구원의 요새시로다. 구원이라고. 모세의 노래 재현이죠. 홍해 이겼던 내용의 재현이죠. 여호와는 나의 힘이고 나의 노래시고 나의 구원 되신다. 우리 삶 속에도 이런 능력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최선이 어떤 거냐? 뭐 하나님 의지하는 거라 그러는데 오늘 28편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사람의 손, 이 손은 능력을 말하는 거거든요. 주의 손, 주의 능력. 사람의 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28편에서는 손을 많이 강조해요. 사람의 손 또는 하나님의 손. 사람의 손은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악한 거 만들어냅니다. 사람 의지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뭐라 그래요? 입으로는 화평을 말하지만 마음으로는 악독이 나온다. 그러니까 사람은 말 너무 믿지 마십시오. 말 따로 마음 따로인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물론 일치되는 크리스찬들도 있겠지만 말하고 마음하고 반드시 맞는 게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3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러므로 사람 의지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힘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 사람 멀리하라 그런 뜻도 아니고 사람에 대해서는 무조건 사랑하는 거예요. 어떤 존재랄지라도 사랑의 대상. 그리고 믿을 대상은 하나님이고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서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가 되면 안 되죠. 사람에게서 능력을 받아서 사람 믿어가지고 뭘 하려고 그러면 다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배후에 마귀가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배후에 마귀가 있어요. 인간은 참 연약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 보니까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 다음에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일이 대단한 일이 아니다. 잠깐 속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착해 보이고 너무 거룩해 보이고 할 때마다 저는 약간 의심을 해요. 그렇지, 저렇게 훌륭한 분도 가짜일 수 있어. 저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사람 믿으면 안 돼. 그런 거죠. 오히려 외모가 좀 이렇게 악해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내가 지내보니까 좀 안심이 돼. 왜냐하면 외모를 보는 순간에 경각심이 나거든. 조심해야지. 야, 저렇게 생기면 조심해야지. 그래서 굳이 말한다 그러면 예수님도요, 위선자를 싫어하셨어요. 그러니까 좋아 보이는 나쁜 사람이죠. 이런 말이 있나? 위악자. 그러니까 안과 겉이 다 악한 사람. 위악자에 대해서는 뭐라 그러지 않고, 위악자는 뭐죠? 인상착의부터 악해. 뭐 이렇게 딱 가면 막 문신 있고 막 째려보고 뭐 이상해. 그다음 나쁜 냄새가 나요. 물씬물씬. 그래서 위악자에 대해서는 조심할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은 위악자들을 영접하셨죠. 품어주고. 위악자가 누굽니까? 뭐 세리, 죄인, 창기 뭐 이런 것들. 누가 봐도 악인이라 그러잖아요. 죄인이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거긴 품어주셨다고. 그럼 위선자는 뭐죠? 겉으로는 광명의 천사 같아요. 좋아 보이는데 면전에서 웃고 있어요. 감언이설합니다. 근데 내부에서는 뒤통수 치고 끝이 안 좋고. 사람이 그래요. 이렇게 뭐 말하고 인사 잘하고 생글생글 웃고 그러다가 뒤통수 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위선자잖아요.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회칠한 무덤아. 그리고 그들은 거절했습니다. 예수님도 거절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요? 가짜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오래 믿으면요, 위선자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 이렇게 남들 눈에 좋게 보이는 게 뭔지를 알거든요. 나이 들면 들수록. 근데 애들은 위악자가 많죠. 저기 계잖아요. 먹고 난 다음에 묻어있는데 아무도 안 먹었다 그러고. 그 위악자죠. 다 들통나잖아. 그러면 좀 덜 조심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사람 조심해야 돼요. 내가 위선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발버둥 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손으로 뭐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내가 하는 일들은 악이에요, 악. 그래서 내 손을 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2절 읽읍시다. 2절 시작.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여기 보니까 기도할 때 두 손을 든다 그런 거 있죠. 손을 든다는 게 뭐죠? 유대인들의 기도 습관이기도 하지만 항복이란 뜻이에요. 손을 들면 항복. 이 두 손으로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 손 들어 그러잖아요. 항복. 무기력, 반항 의지가 없습니다. 나는 항복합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저는 청년 때 우리 그 담당 목사님께서 이렇게 찬양할 때 그때는 손 드는 거 되게 좋아했다고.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 근데 제가 그 수련회 때인가요? 대학부 수련회 때인가? 손 들면서 그때 막 울면서 회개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교만이 깨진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도 이렇게 찬양할 때마다 이렇게 손 드는 거 좋아해요. 왜냐, 제 경험 때 그래요. 손 들다 깨졌거든. 손이 너무 들기 싫어서. 그 기분 나쁘더라고. 그냥 말씀 듣고 그냥 순종하면 되지. 이놈의 교회는 맨날 손 들고 뭐. 그러다가 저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그게 깨지는 거더라고요. 초신자들 싫어요, 그거. 특별히 남자분들 되게 싫어하는 분들 많아. 왜 이상한 거 하나. 그게 일종의 내려놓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손은 들고 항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어야죠. 하나님의 손을. 하나님 손 붙드는 게 5절이죠. 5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건 악한 사람들 얘기인데 하나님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의인은 뭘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일들을 믿고 의지하는 거겠죠. 사람 아니에요. 내 손은 들고 하나님 손을 붙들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파괴가 아니라 건설이 되겠죠. 하나님 손 붙들 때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배경은 뭐냐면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어려운 상황이니까 뭐 이것저것 신 붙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 굳이 말한다 그러면 무덤 체험이에요. 1절 보니까 무덤에 들어간 것 같다 그러잖아요. 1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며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들어가는 자 같을까 하나이다. 지금 무덤 체험이니까 뭐예요? 최악의 체험이죠. 죽을 것 같다 그런 체험이라고요. 그럴 때 뭐 이것저것 뭐 붙들라 그러잖아요. 그때 지성소를 향해서 두 손을 든다. 내 힘 포기합니다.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 붙들겠습니다. 그런 얘기겠죠. 그때 승리가 있다는 거예요. 환난이 하는 일이 뭡니까? 변화와 성장을 준다 그랬죠. 로마서 5장 3절 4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왜? 환난이 하는 일이 있거든요. 인내와 연단 주고 소망에 이르게 하기 때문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안다. 그 인내와 연단이라는 게 뭐예요? 수정 기능과 교정 기능이겠죠. 나를 변화시키는 일들. 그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정답을 가지고 접근하는 거 아니에요. 뭐 다 알고 제대로 처음부터 제대로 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이들도 걸음마 할 때 막 넘어지다가 걷잖아요. 우리는 불 꺼놔도 뭐 이렇게 숟가락 하면 입으로 들어가죠. 그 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찔렀는지 알아요? 여러분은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많이 찔렀어요. 여기만 찌르고. 저는 이게 센스가 없고 좀 멍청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말도 4살 때 했대요. 그래서 걱정했대. 얘가 이렇게 왜 이렇게 과묵하지? 요즘 말이 너무 많아 설교해가지고. 4살 때 말을 했다 그러고 뭐. 제 기억이 나요. 나도 이게 왜 입으로 잘 안 들어가지? 나도 신기했어. 잠깐 옆에 찌르고 찌르고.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걸음걸이도 그렇고 뭐 전 다 늦었어요. 다 늦었어요. 잘 못하는 사람이었고 부족했고. 갈팡질팡 하더라도 일단 시작하십시오. 그죠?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도 그냥 시작하라고요. 그러면 인내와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도록 이끌어 가신다 그런 거예요. 어떤 사역자가 지금 뭐 교회 개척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서 중보기도 하면서 느꼈던 게 그거예요. 이거 빨리 하는 게 낫겠다. 그죠? 뜨거울 때 이게 쇠도 달궈졌을 때 내리치는 게 낫지. 저도 옛날에 경험이 있었거든요. 개척했던 경험도 있었고 초창기 때. 근데 하도 담임 목사님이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해가지고 이전 교회에 제가 부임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그래요. 어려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초창기 때 이렇게 뜨거울 때 앞부분을 돌파해야 될 게 필요하다고. 그래서 에너지도 항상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의욕 있을 때 충만하게 하고. 실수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성령이 참 좋으신데 일단 시작하면요, 수정해 주셔요. 그래서 시작할 때는 미숙하고 엉터리였는데 마지막에 가서는 제대로 되더라고. 이게 샘플 한번 든다 그러면 우리 기도도 그런 게 있죠. 자, 힘들었던 게 요한일서 5장 14절 같은데 기도는 이렇게 해야 된대요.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 다음에 사실은 이게 희망이 아니라 나한테 절망이었어요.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제가 요한일서 5장 14절 때문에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 이게 주님의 뜻인가? 기도는 안 하고 맨날 주님의 뜻인가 아닌가 그것만 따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도가 안 나와. 근데 나중에 깨닫게 됐어요. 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처음에는 그냥 자기 뜻대로 구해도 돼요. 제가 얼마나 헛된 기도를 했는지 알아요? 자기 뜻대로 진짜 오래 기도했어. 근데 하나님 하나도 안 들어주더라고. 그 다음에 엄청 기도했어요. 응답이 없더라고. 그 다음에 제가 깨달은 게 야고보서 4장 3절이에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박살이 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깨닫게 된 게 뭐냐 하면은, 아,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고 정욕으로 구하는 거 아니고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게 아니고 말씀 보고 난 다음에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라고 깨닫는데 꽤 오랜 시간 걸렸어요.
그렇지만 거기까지 가잖아요. 제가 엉터리 기도가 없었으면 그거 깨닫게 됐겠어요? 엉터리 기도를 할 때까지 해보니까 아니라는 거 깨닫고, 그러니까 야고보서 4장 3절의 말씀이 들어오다니까요. 구하여도 받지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다. 이게 보통 때는 안 들어오는데 그냥 가슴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기도가 뭔지 응답이 뭔지 이렇게 깨닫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하십시오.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을 수정하시고 또 다듬으시고 변화, 성장시켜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는 백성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항상 승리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팁인데, 다윗이 이렇게 자기가 기도에 응답받고 이렇게 성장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것을 보니까 이제는 증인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제사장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나만 아니라 백성들도 다 이렇게 되기를 원해. 이게 전도죠. 우리만 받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다 이렇게 되기를 원해. 그래서 중보기도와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8절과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요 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이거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힘, 뭐로 바뀌어요? 그들의 힘도 된다는 거야. 그들의 힘. 여호와를 의지하면 그들에게도 힘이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들의 목자라는 말이 나오죠. 9절에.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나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뭐라 그래요? 여호와는 그들에게도 목사가 되어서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신다고. 그러니까 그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중보기도 하고 같이 증거하는 거죠. 우리 주기도문도 보십시오. 나의 기도에서 우리의 기도로 끝나잖아요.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죠? 우리의 우리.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확산되고 주변까지 살릴 수 있는 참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정리합시다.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크리스찬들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힘, 은혜의 힘 필요합니다. 믿음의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힘 붙드십시오. 최선이 뭐예요? 내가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일할 때가 최선이라고요. 힘이 필요합니다. 최선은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 받는 것입니다. 그거 붙들어야죠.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예요? 절대로 사람의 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손 의지하라. 이게 시험이에요, 시험. 사람의 손 의지하면은 당합니다. 쓰러집니다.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고 사랑할 대상이다. 꼭 붙들고, 그 다음에 이걸 체험했으면 이 좋은 거 혼자 있으면 안 되잖아요. 공동체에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힘이 되어 주시고 나를 인도했듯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말레이시아 선교 가는 겁니다. 우리 전도하는 거예요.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찬양하겠습니다.